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또 분주하게 또 기분 좋게 보내셨을 거라고 봅니다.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를 통해서 상장에 대한 어떤 계획들 어, 다양하게 지금 적어주고 계신데요. 자, 이전 영상을 제가 올리고 이제 시간이 좀 흘렀는데 어, 인기글이 좀 바뀌었는지 조금 내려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찾아서 함께 떠나봅니다. 다음 조회수로 한번 쭉 보죠. 오천팔백. 자, 파이 공장장님의 글이 아까 일 등이었죠. 이거를 이제 제외하고 함께 보도록 하죠. 아, 밑에 두 개가 새롭게 올라왔군요. 사사팔오 닉네임 에이치케이에스 팔팔오오공공 제목 오케이엑스 지갑으로 파이코인 어마어마합니다. 자, 함께 보죠. 얼마나 들어왔을까요? 자, 캡처를 역시 올려주셨고 오케이엑스 지갑으로 현재 자, 칠십일만 개 파이가 입금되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죠? 어, 지금 더 올랐겠죠. 지금 이거 자, 이때 시간이 또 십삼 시인데 거의 뭐 똑같잖아요. 지금은 많이 올랐겠네요, 더. 자, 수량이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수량에 대해서 댓글로 민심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천만 개는 들어가야죠. 거래소가 재기능 하려면 안타깝네요. 메이저급이라 일억 개는 필요해 보입니다. 결국에 상장하자마자 다 팔아치우겠다는 거구만. Good good. 일억 개 못 찍습니다. 오픈 mainnet 이슈면 각 거래소가 난리일 텐데 물량 확보 못하지 싶네요. 첫 상장인데 이 정도면 완전 적은 수량이네요. 공급 부족이 일어날 듯요. 단타족들 첫날 다 던지고 나가세요. 응원합니다. 각 거래소가 다 상장한다면 흩어져 있는 파이 누가 누가 잘 모으나. 생각보다 진짜 얼마 안 되네. 그러니까 얼마 안 된다고 누차 말씀드렸거든요. 삼천 원, 오천 원짜리가 아닙니다. 상장가가 만원 근처일 거라고 보고요. 슈팅 시 십만 원 찍고 넘길 가능성 높아요. 나중에 오케이엑스 들어온 양 보시면 필드 돼도 많지 않을 겁니다. 지금 상장 슈팅 말 많죠. 이만 원 간다, 만 원 간다. 가격 편차를 적게 말해서 싸게 매수하려는 심보라 봅니다. 뭐가 저리 급하다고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죠. 수량이 생각보다 많이 적네요. 매도자가 없음을. 이렇게씩 다섯 군데 동시 상장해야 좋을 텐데요.
유통량이 이렇게 적으면 상장가 진짜 비쌀 수도 있겠는데요. 점점 더 모여서 나중에 상장 직전에 오천만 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락업하신 분들, 아직 이십 일 상장하는 거 모르는 분들, 소천하신 분들, 비밀구절 잃어버린 분들, 하다 만 분들 등등 빼야 할 분들 많을 듯요. 타 거래소 분산될 듯. 최소 다섯 개 이상 거래소가 될 텐데. 자, 대부분 민심이 어, 물량이 적다. 저 정도 수량 가지고 거래소가 돌아가겠냐. 그 정도로 적다. 어, 이렇게 지금 적어주고 있는데, 자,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거래소 지갑은요, 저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따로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충분히. 몇 개가 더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오케이엑스에서 지금 나름대로 물량을 어떻게 확보했을 수도 있겠죠. 보이는 저것만 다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팔팔오오공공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바로 만나보러 가보죠. 다음. 아까 밑에 있었죠. 사삼사칠 닉네임 법법 제목 다들 냉정하게 OKX 거래소 오픈빨 얼마까지 예상하시나요? 함께 보도록 하죠. 아무래도 가장 민감한 부분 수량 그리고 가격, 이 두 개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항상 대중들이 관심 있는 부분이죠. 자, 내용은 거의 짧죠. 바램이나 저주 말고요. 저는 솔직히 한국 돈으로 일만 원 전후 봅니다. 자, 민심은 얼마를 예상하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이십 일 오전 일곱 시에 결론 나오겠죠. 유티씨가 뭔지 모르나 한국 시간 기준 십칠 시 한 장 십 달러 하시는 분들이 있어야 새롭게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게 가격이 상승하는 겁니다. 만원대 정리 강추 드립니다. 팔천 원 최하 삼백십사 불, 그 뒤로는 알아서. 이분 말에 한 표. 가짜도 이십이 년에 삼백오십 불 찍었음. 오만 원 시작가 오 달러 평균 십만 원. 그날 보면 동전될지 지폐될지 보면 알겠죠. 소설 좀 써보자면 사 달러 시작해서 상장빨 슈팅 이십 달러 찍고 내려와서 십 달러 안착 후 횡보, 그리고 다음 코인 폭등장 때 백 달러 이상 봅니다. 오 년 후에는 천 달러 목표 가격 잡아봅니다. 아이오유 가격이 상장가가 될 수도 있어요. 제 생각인데 만약에 천억 개가 다 채굴된 상태에서 팔십억 인구 중에 일억 명이 천 개씩 들고 있다 가정하에 한 개 만 원 하면 그게 화폐 가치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화폐로서의 목적으로 만들었는데 말이죠. 저는 최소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바라봅니다. 재단도 보유하는데 어떻게 천억 개가 채굴됨? 만약이라고 적어놨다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달러요. 이 달러는 지금 넘었어요. 저는 아이오유 가격대 먼저 시작할 것 같아요.
천 불 찍고 삼백십사 불 안착 예상합니다. 저도 아이오유 가격으로 시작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장빔 찍고 십만 원 선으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평균 십만 원, 건강한 조정은 필요한 법, 그래야 쭉쭉 갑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얼마나 함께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만약에 애플, 테슬라, 삼성, 알리바바 이런 대기업들이 같이 가는데 일만 원일 리가 없겠죠. 칠십 달러 이상. 처음에는 많이 출렁이겠죠. 엄청 차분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죠. 화이팅입니다. 만원 생각하면 지금 처리하는 게 최소 오만 원 이상 봅니다. 비트겟에도 파이 상장하는 것 같던데요. 스타트 삼십일 점 사 불, 상장빔 이백 불, 원화 십만 원 상장빔 가도 좋겠네요. 삼 점 일사 달러. 매집 좀 하게 동전이었으면 좋겠네요. 초기 최고가 백 불, 칠 달러다. 시작가 사 달러, 종가 사백 달러. 오예. 파이 많이 못 캔 사람들은 매수하기 위해서 동전 코인으로 시작하길 바라고, 몇 년을 꾸준히 열심히 채굴한 사람들은 비싸게 상장되길 바라겠죠. 거의 팔십만 개 이상 팔자고 하면 가격이 급등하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각자 생각하는 가격들이 전부 다 다르죠. 이십 일 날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그냥 지갑상 보여지는 수량은 너무나 적다. 어, 이렇게 보고, 어, 충분히 다른 지갑이, 어, 있을 수 있다. 어, 이거를 항상 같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몹몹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삼 등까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동률이 나왔는데요. 이사구사가 두 개입니다. 이사구사. 자, 어떤 걸로 볼까요? 댓글이 더 달린 걸로 함께 보도록 하죠. 이사구사 닉네임 비알 제목 오케이엑스 육백구만 개 확보. 쭉쭉 올라갔죠? 자, 캡처를 보도록 하죠. 현 시각 요때가 여덟 시 십구 분 육백구만 개 확보했네요. 지금은 조금 더 올랐겠네요. 이 정도 속도면 내일 모레 천오백만 개 확보도 가능할 듯요. 자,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만 입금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사람들 다 넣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아프리카에서도 넣을 수 있고요. 베트남에서도 넣을 수 있고, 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가입자라면 누구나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댓글로 민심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이게 무슨 의미하는 거죠? 코어팀이 넘기고 있다는 코인인가요? 아니면 거래소로 개인 지갑 넘기고 있다는 건가요? 거래소로 육백구만 개의 파이가 입금됐다는 뜻이에요. 글쓴이가 아주 설명을 잘 해주고 계시죠? 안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요. 팔려고 대기 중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유동성이 있어야 시세가 형성됩니다. 누가 얼마에 입금시키는 건가요? pioneer들이 각자 오케이엑스 계정 지갑으로 입금시키는 거죠. 살 사람들은 줄이 끝이 없어서 안 보이네요.
유동성 없으면 호가창 개판되어 최소 거래소당 천만 개 이상은 있어야 할 겁니다. 잠재적 매도 물량이 생각보다 적네요. 고래들 매집하려면 가격을 좀 많이 높여야 할 듯요. 코어팀이 자체 유동성 공급을 안 해주는 것 같으니 거래소 지갑 물량 확보 중요. 코어팀도 거래소에 개인 물량이 몰려서 매도가 많을 거는 알테니 조만간 펌핑할 수 있는 피투비 소식 알려주겠죠. 오픈넷 후로는. 타 거래소도 확인 가능한가요? 타 거래소는 아직 입금 지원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거래소 지갑 확인이 안 되네요. 마그 수량이 일천만 개인데 그 중에 육백구만 개면 마그 수량은 육십억 개입니다. 마그 인원이 천만이에요. 아, 그런가요? 잘못 알았네요. 오늘 이동 한 일억 개 정도 예상했는데 예상보다 한참 적군요. 현재 이동 가능 수량이 약 십억 개인 점 감안하면 이 정도 속도도 상당한 것 같아요. 이십 일까지 오천만 개 이상 모일 것 같습니다. 육백구만 개면 많은 건 아닌데 유동풀이 십오억 개 중에 많이 모여봐야 오천만 개 이상. 떡락 가자 풀매수 해줌. 육백만 개도 많다고 생각하는구나. 생각은 진짜 다르네. 어차피 팔 사람들은 다 팔아요. 근데 락업에 지갑 분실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상장 가격 십 원대면 그냥 쓰레기입니다. 각 개인 지갑으로 입금을 했을 건데 저 지갑으로 모두 입금된 건가요? 네, 저 지갑이 멀티 지갑을 지원해서 개인별로 각자 다른 지갑 주소 생성해서 입금받습니다. 시험 삼아 한 개씩 보내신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기엔 상장빔 때문에 모두 매도 때리면 나가리인디. 상장빔 올렸다가 팍 내리꽂아 밑에서 싸게 물량 다 받아 묵을 겁니다. 작전 세력. 자, 이렇게 대부분 사람들이 어, 물량이 조금 적은 것 같다. 어, 이십 일까지 조금 더 모일 것 같다. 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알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렇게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보시고 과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